안녕하세요. 매일강독 시간입니다. 자, 이제 화폐정책 마지막 드디어 왔습니다. 이번에 또 7번 정도 나눠서 한 것 같아요. 이제 문장이 좀 길어가지고 조금씩 좀 나누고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은 지금 문장을 좀 이어가면서 보는 것도 좋지만 또 문장의 구문을 익히는 것도 의미가 있기 때문에 내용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해석 연습도 해보시고 그렇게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자, 글자가 몇 개 있습니다. 이건 화폐할 때 폐자, 돈이란 뜻이죠. 폐백할 때 그 폐자죠. 잠깐 사자입니다. 잠깐. 많이 나온 글자는 아닌데 잠깐 하는 글자고, 이거는 만날 조자, 조우하다, 중간에 만나는 거 만날 조자고요. 요거는 본래는 가로 세로 할 때 종자인데, 종횡무진할 때 종자인데, 이거 우리 앞에 구문할 때 배웠을 겁니다. 학기 초에, 그러니까 연초에. 이게 비록이라고 하는 가정의 글자로 쓰여요. 비록. 비록 뭐뭐 하더라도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는 만들다 할 때 주자입니다. 지을 주자예요. 주, 만들다. 화폐도 그렇고 여기 있는 주자도 그렇고 곧잘 나오는 글자고, 나머지 세 개는 좀 이제 눈에 익히는 정도로만 해둡시다. 이것도 잠깐 만나다, 그 다음에 본래는 종횡할 때 종자인데, 가로 세로 할 때 종자인데, 요거는 종행, 종이 비록이란 뜻이로구나 라는 것까지도 앞에 그 1월 달에 했던 구문 해석 때 한번 나왔던 글자입니다. 자, 보실게요. 본조, 우리 조정, 고려겠죠? 고려에서 추포지법, 고려의 추포의 법은, 본조 추포지법은 출 나왔다. 어디서 나왔냐? 어디에서 나왔어요? 동경등처, 동경등, 경주 말하는 거죠. 동경등의 곳 약간 주군에서 나온 것이다. 그러니까 경주에서부터, 그러니까 신라부터 시작된 거라는 뜻인 것 같아요. 동경 같은 곳을 말하는 거니까, 동경이 신라의 수도였으니까 아마 신라에서부터 비롯된 것이다. 이걸 말하고 싶은 것 같아요. 동경을 비롯한 약간 주군에서 나온 것이다. 약간은 말 그대로 약간입니다. 또 이 포폐라는 것은 포지폐, 포폐, 포폐, 화폐나 폐인데 포로 만든 거니까 포지폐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 포폐라는 것은 용무 10년 지구, 10년 동안 지나가는 것이 없어. 그러니까 10년을 가는 법이 없어. 썩죠, 당연히 옷감이니까. 이 포폐라는 것은 또 10년 지구가 없어. 잠깐이라도 만나잖아요. 뭐를요? 연기와 습, 습기를 만나잖아요. 그럼 곧, 여기서는 곧자입니다. 앞에서는 편리하다라는 글자였는데 여기서는 곧, 곧 됩니다. 뭐가 됩니까? 제후, 제나 썩을 후자입니다. 불후의 명곡할 때 그 후자예요. 불후의 명곡에 썩지 않는 명곡이라는 뜻입니다. 재나 썩음이 된다. 비록 공름을 가득 채워도, 찰영자, 공름, 창고름자죠. 공공의 창고를 꽉 채워도 미면 면할 수 없다. 뭘 면할 수 없습니까? 서루지상을. 쥐와 새는 상이니까 쥐가 파먹거나 비에 젖는 서루지상, 상처 할 때 상입니다. 피해 할 때 상자입니다. 서루지상을 면할 수가 없다.
우리나라의 추포라는 법은 경주 같은 약간 주군에서 시작된 것인데, 이 포폐라는 거는 10년 가는 법이 없어. 잠깐이라도 연이나 습을 만나면은 곧 재가 되거나 썩어버리고, 비록 창고에 가득 차 있더라도 쥐가 파먹거나 비가 새는 상을 면할 수가 없으니, 원컨대 입관주전, 입관, 관을 세워라. 관청을 세워서 주전해라. 돈을 주조해라. 돈을 주조하는 건 그거는 동전만 동전. 동전이나 철전. 관을 세워 주전하시고 겸하여 and 만들어라. 뭐를요? 저폐를 만들어라. 이 저폐는 저화, 종이 저자입니다. 당나무 저자. 나무인데 이렇게 된 게 종이 나무로 만들죠? 당나무 저자입니다. 그러니까 저폐 그럼 저화 말하는 겁니다. 종이돈. 그러니까 동전도 주조하고 지폐도 만들어라. 그래서 위화 화폐로 삼아라. 그러니까 요거죠. 그러니까 주전 겸 주저화로 하여 위화 화폐로 삼아라. 관청을 만들어 가지고. 그래서 일금 추포지행, 추포의 행을 일금 하나같이 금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방사량이 상소 올린 거예요. 왕이 그것을 받아들였다. 왕이 간합했다. 오케이 했다. 콜했다. 됐죠? 자, 가보실게요. 본조 추포지법은 출어 동경등처 약간 주군이라. 차포지폐는 용무 10년 지구이니 사조 연습이면 편위 제후더라. 종령공름이어도 미면 서루지상이니 원 입관 주전 겸 주접회 위화하여 일금 추포지행하소서. 왕납지하였다. 지금 목종 때 화폐 정책과 공양왕 때 정책입니다. 공양왕 때 저하 만드는 겁니다. 주전과 저하를 다시 건의하고 있는 방사량의 건의로구만 이라는 것까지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